아이고 얘들아, 요거 <laughs> 우리 선생님 말이 잠깐 잘려버렸는데 what 같은 경우가 이 친구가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어. 그러니까 what 다음에 명사가 오면서 이 친구가 명사를 설명해주는 형용사로 쓰이는 경우가 있거든. 그거는 선생님이 뒤에 따로 빼놔서 뒤에 가서 다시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음번에 이번에는 which 마지막 의문사 which 한번 해볼게요. 자, which는 우선 의미가 뜻이 뭐냐면 어느 것을 어느 것이라는 거야. 그래서 이 친구도 똑같이 을를 자리 또는 주어 자리, 은는이가 자리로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두 가지로 해석이 됩니다. 다시 어느 것이라는 주어 자리도 되고요. 또 어느 것을이라는 목적어 자리도 된다는 거야. 계속해서 같은 의미죠. 은는이가 자리인 주어, 두 번째는 뭐뭐 을를 자리인 목적어의 역할을 하기도 한다. 자, 그래서 어느 것이부터 한번 해볼게. 어느 것이 너의 가방이니? 라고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볼까? 자, 어느 것이니까 항상 의문사부터 먼저 적어줘야 되겠죠. 그죠? 그래서 which is your bag? 자, 어느 것이 너의 가방이니? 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서 사실은 which는 일반적으로 뒤에 뭐가 나오냐면 선택할 수 있는 범위를 잘 적어줘. 그렇기 때문에 which 다음에 그냥 이렇게 문장을 물어봐도 틀린 건 아니지만 the red one, red or black 이렇게 선택할 수 있게 뒤에 나열을 해서 같이 써주기도 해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을을 똑같이 갑니다. 어느 것을 이라고 물어보는 거야. 그래서 which 하고 그 다음에 을을이니까 뒤에 무조건 동사가 오는 게 아니라 의문사인 do, does, did가 같이 쓰겠다. 그치? Which do you want? 자, 어느 것을 너는 원하니? 라고 하면서 원하겠죠? 뭐 할까? Milk or water 이렇게 문장을 만들어 주시면 되는 겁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했던 거 계속 반복되는 부분이고 앞에서 동사 앞에 which가 쓰이면 주어처럼 쓰인다. 그 다음에 do, does, did 인 일반적인 의문문, 그러니까 뭐를 원하는지가 생략되는 문장에서는 앞에서 궁금한 내용을 목적어 역할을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겠어요. 됐습니까? which도 똑같이 있잖아, 얘들아. 앞에서 선생님이 얘기했던 것처럼 의문사 what처럼 형용사의 역할을 할 수 있는데 그게 뭔지 지금 설명해 줄게. 자, 의문사 what과 which의 차이점인데 언제 차이점이냐면 형용사의 역할을 할 때 차이점을 설명을 해주고 싶어서. 자, 얘들아, 생각을 해봐.
우선 what은 뜻이 뭔데요? 무슨, 어떤 이란 뜻이야. which는 무슨 뜻인데? 어떤, 무슨. 이것도 둘 똑같이 무슨으로 쓸 수 있고 이것도 무슨으로 쓸 수 있어. 자, 그러면 요거 두 개 굳이 형태도 똑같잖아. 봐봐. 앞에도 보면 what도 주어랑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뒤에 의문사도 which도 주어랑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다. 그치? 자, 그러면 이게 차이점이 있겠지? 뭐가 있겠어? 차이점이 뭐냐면 이 친구는 범위, 그러니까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있어야 돼. 선택하는 범위의 유무에 따라서 what과 which를 결정하는 거야. 그러니까 자, 지금 친구들이 제일 좋아하는 음식 하나 떠올려봐. 자, 그러면 각자의 머릿속에 있는 좋아하는 음식이 너무 무궁무진하겠다. 누구는 치킨 좋아할 수도 있고 또 누구는 뭐 피자 좋아할 수도 있고 누구는 나는 된장찌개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 선택하는 게 막 여러 가지가 나올 수가 있어. 그렇게 범위가 없을 때는 뭘 쓰냐면, 그러니까 범위가 없으면 what을 씁니다. 무슨. 자, 그런데 만약에 선생님이 너희가 복귀를 했어. 복귀를 했는데 딱 복귀하자마자 책상에다 떡볶이, 치킨, 피자 뭐 이런 거 갖다 놓은 거야. <laughs> 생각만 해도 좋지 얘들아. <laughs> 음식을 하면서 야 얘들아 너희는 뭐를 좋아해? 라고 했어. 그러면 너희 눈앞에 지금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있는 거야. 떡볶이가 됐던 치킨이 됐던 피자가 됐던. 그럴 때는 뭐 쓰는 거예요? which를 쓰는 거예요. 그래서 what과 which의 차이점이 뭐냐면 너무 막연한 거, 선택하기에 너무 막연할 때는 what을 쓰고요. 그게 아니라 내 눈앞에 혹은 문장에 있어서 뭔가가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결정되어져 있으면 which를 쓰면 되는 겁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앞에서 선생님이 의문 형용사라고 했는데 이게 어떤 뜻이냐면 간단하게 생각해서 우리 what과 which 둘 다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다 했잖아. 맞지? 그런데 요거 뒤에 명사를 데리고 올 수가 있어. 명사. 그래서 뒤에 나오는 명사를 설명해주는 역할도 할 수 있다. 뭐 이 정도만 생각을 하면 돼. 자, 이게 무슨 말인지 뒤에 가서 선생님이 예문으로 한번 설명을 해주도록 할게요. 자, 넘겨보겠습니다. 다 같이 책 148페이지요. What과 which부터 먼저 갈게. What과 which는 무엇이 무엇을이라는 의미로 뭐 사람이나 사물의 직업 이름을 물을 때 쓰는 의문사이다 라고 해서 주어 역할을 할지 아니면 목적어 역할을 할지를 결정하는 거 뭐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자리에 의해서 결정이 된다. 그래서 무엇이 주어 자리죠. 어떻게 할 수 있어? 바로 뒤에 동사 나오자. 그치? 자, 그 다음에 이거 Did you have? 아까 했던 예문이랑 똑같다. 그치? 아, 무엇을 먹었습니까? 다르네. <laughs> 선생님이 원한다 했다. 맞지? 무엇을 먹었습니까? 라고 하는데 뭐를 먹었는지 목적어가 없는 문장이잖아. 그치? 그래서 뭐를 먹었는지 무엇을 궁금한 걸 앞으로 빼버리는 거예요. 목적어 역할하는 거.
됐죠? 대답 봐봐. Yes or no로 대답 돼 있니? 아니죠. 길게 대답을 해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선생님이 방금 설명한 내용이야. What은 명사 앞에서 쓰여서 어떤이라는 의미를 나타낸다. 그러니까 뭐 쉽게 생각해. 어려울 거 없어. 이거 무슨 색깔을 그의 눈은 무슨 색깔이니? 이렇게. 그 다음 밑에도 한번 볼게. which 내려가 볼게. Which의 의미, 어느 것이 어느 것을 이라는 의미로 정해진 대상 중에 선택사항을 쓸 때 물어보는 거다라고 해서. 그래서 나열돼 있다. 범위가 나열돼 있는지 안 나열돼 있는지를 구분하면 돼. 자, 문장의 형식 한번 볼게요. 자, 뒤에 보니까 will 이라는 무슨 동사가 나왔어? 조동사. 어쨌든 동사가 나왔다. 그치? 그래서 이 자리는 주어 자리. 해석은 은는이가 어느 것이. 밑에도 did you buy 뭐를 샀는지 나와져 있어, 없어요? 없어요. 목적어 없어요. 그럼 궁금한 내용 which가 앞으로 빠진 목적어 역할하는 거야. 형태 한번 볼까? 뒤에 coffee, tea, sneakers, the sandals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결정됐네. 그래서 이 자리에 what을 쓰는 게 아니고 뭘 썼다? which를 썼다는 거야. 자, 밑에 명사 앞에 쓰여서 같은 내용이에요. 명사 앞에 쓰여서요. 이 친구가 어느라는 의미를 가집니다. 라는 거. 그래서 어느 모자가 너의 것이니. 그런데 차이점이 뭐야? 둘 다 똑같이 앞에 있는 what도 그렇고 which도 그렇고 뒤에 명사를 데리고 오지만 여기 which는 뭐가 있다? 범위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으면 되겠어. 됐습니까? 자, 그래서 오른쪽에요. 선택사항을 제한된 선택 범위로 할 때도 which를 쓸 수 있다라는 거. 그러니까 딱 나열되지 않았어. 여기 보면 coffee, tea, sneakers, sandals, red one, blue one이라고 다 범위가 있는데 그렇게 말고 다 안 적혀져 있더라도 이 샵에서라는 거는 딱 범위가 제한돼 있지. 왜? 가장 비싼 주얼리가 뭡니까? 라고 하면 전 세계에 있는 모든 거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여기 있는 이 샵에서만 물어보는 거기 때문에 이것도 선택할 수 있는 범위가 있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야. 알겠지? 그래서 밑에 who 한번 가볼게요. 위에네요. 자, who는요, 누가 누구를 이라는 의미로 사람에 대해서 물어볼 때 씁니다. 그래서 문장에서 주어나 목적어 역할을 한다. 계속 같은 내용이고 혹시나 목적어로 쓰였을 때는 who 대신 whom을 쓸 수 있다라는 겁니다. 오케이. 자, 그리고 whose는 누구의 의미라고 쓰고 사실 위에 있는 것보다는 밑에 형태로 더 많이 써요. Whose 뒤에는 명사가 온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고, 자, 의문사가 주어인 경우 3인칭 단수로 취급한다는 거. 아까 했던 내용이다, 그치? 다시 한번 복습하고 넘어갔어요. 자, 오른쪽에 149페이지 A 한번 가볼게요. 다음 괄호 안에서 알맞은 것을 고르세요 라고 되어 있네. 그치? 자, 이거 who 할래, which 할래? 항상 얘들아 문제를 풀 때는 문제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고 했다. 그치? 그래서 who 할래, which 할래를 둘 중에 선택하라는 건 친구들이 뭐를 파악하라는 거야? 사람인지 사물인지를 파악해라는 거네. 맞죠? 그러면 이거 뒤에 있는 질문이 궁금한 내용이 사람에 대해서 궁금한 건지 사물에 대해서 궁금한 건지 찾아볼게요. 1번 뒤에 볼게. Who, which 하고 is that girl 이라고 하네. 이제 girl은 사람이야, 사물이야? 사람이다, 맞지? 그러면 정답은 who.
2번 넘어가 볼게요. What 할래, which 할래? 그러면 뭘 물어보는 걸까? 선택하는 범위가 있는지 없는지를 물어봐야 돼. 왜냐면 what과 which는 둘 다 뭐에 대해서 궁금할 때 물어보는 겁니까? 사물에 대해서 궁금할 때 물어보는 거다. 그지? 그럼 한번 찾아볼게. Blank way should we go 하고 right or left. 범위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범위가 있죠. 그러면 정답은 which. 한 번 더 해볼게. Who 할래, what 할래 물어보는 거야. 그러면 뭐 물어보는 거야? 질문의 의도는 사람인지 사물인지 궁금한 내용을 파악해야 된다. 그죠? 뒤에 한번 볼게요. Eric's favorite sports. 에릭이 가장 좋아하는 스포츠에 대해서 물어보네. 자, 그러면 정답은? 그렇지. 사물이 아니죠. 스포츠에 대해서 물어보는 거니까. 자, 4번 갑니다. 자, 그 다음에 뒤에 여기 whose 할래, whom 할래 라고 물어보는 건 뭐를 물어보는 거겠어? 소유격 자리인지 목적격 자리인지, 그러니까 뭐가 궁금한지를 찾아야 돼. 뒤에 있는 내용 한번 볼게요. Did you call? 너는 전화했니? 라는 거야. 자, 얘들아, 이거 정답이 뭘까? 누구의 전화했니까? 아니면 누구에게 전화했니까? 그렇지. 누구에게 전화했는지. 그래서 이 자리에 들어갈 말은 whom이라는 거야. 어, 선생님, whom은요, 을를이라면서요. 그런데 에게로 왜 써요? 왜 쓰여요? 자, whom이라는 친구는요, 을를 자리인 목적어에 그냥 을를이라고도 해석이 되기도 하지만, 뭐뭐에게라고도 같이 해석이 되기도 해. 그래서, 아니야. 그 다음 단계까지 가면 너무 어려울 것 같아서, 요런 게, 요렇구나 하고 넘어가시면 돼요. 다음 5번 해볼게요. 5번은요, 자, 볼게. Which day is it today? What day is it today? 자, 얘들아, 오늘이라는 거에 대해서 날짜를 물어보는 건데 선택된 범위가 있어 없어? 오늘이 4일입니까? 8일입니까? 9일입니까? 라는 범위가 있어 없어? 그리고 여기는 8일이 아니고 day니까 요일이겠네. <laughs> 월요일이니까 화요일이니까 수요일이니까 범위가 있어 없어? 없다, 그지? 그러면 정답은 what. 알겠습니까? 자, 밑에는요, B, 누가 라고 하네. 그러면 정답은 who. 너는 주말마다 무엇을 하니? 궁금한 내용이 뭐야? 무엇을 하는지가 궁금한 거다. 맞지? 그러면 들어갈 말은 what. 범위가 없으니까요. 자, 이 열쇠는 누구의 것입니까? 궁금한 내용은 뭐가 궁금한 거지? 누구의가 소유에 대한 게 궁금한 거, 누구 건지가 궁금한 거야. 그지? 그래서 whose. 4번 너는 어느 것이 좋니? 라고 물어보면서 범위가 정해져 있네요. 들어갈 말은 which. 알겠어? 자, C 마지막으로 내려가 볼게요. 다음 밑줄 친 부분은 어법상 알맞은 형태로 고쳐 쓰세요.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서 보니까 whom plays the main character in the play 라고 하는데 질문의 의도를 파악해야 된다 그랬다. 그지? 자, 선생님 한번 보니까 plays라는 동사가 있어, 얘들아. 동사 앞에는 무슨 자리라고 했어? 주어 자리라고 했다. 맞자? 그런데 주어 자리인데 이 자리에 whom은 선생님이 무슨 격이라고 그랬어? 목적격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whom이 아니고 들어갈 말은 who, 주어 형태가 들어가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해볼게. Who do you want to read? 자, who do you want to read? 이건 무슨 말이야?
자, 누구를 당신은 원합니까? 읽기에인데 이건 뭐가 잘못되어 있는 것 같아? 생각을 해봐, 얘들아. 누구를 읽기에 원한다는 게 뭘 물어보는 거겠어? 이게 의미가 누구를이 아니고 뭐가 돼야 되노? 누가 읽어주기를 원합니까? 라고 해야 되겠죠. 맞지? 그러면 who 하고 그렇지. wants to read가 돼야 되겠지. 누구를 읽어주기 원합니까? 무슨 말이 돼? 말이 안 되죠. 누가 읽어주기가 되니까. 3번 해볼게. 자, 근데 여기 s 붙이는 거 잊지 마세요. 3번 What season do you like? 인데 뒤에 범위가 나와 있네, 얘들아. 그럼 what이 아니고 뭔데? Which. 이번에는요. 자, which does Mike do for a living? For a living은 돈을 벌다라는 뜻이거든. 그래서 돈을 벌기 위해서 마이크는 무엇을 합니까? 근데 뒤에 범위 있습니까? 없지? 그러면 what? 자, 이번에도 자, whom does Max loves? 자, 이거는 기본적인 문법 내용이야. 의문사에 대해서 물어보는 게 아니라 do, does로 did로 물어볼 때 동사의 형태는 동사 원형이 돼야 된다. 그제? 자, 그 다음 Grammar Plus 한번 가볼게요. 전치사와 함께 쓰는 의문사라는 겁니다. 자, 의문사에 묻는 정보가 전치사의 목적어인 경우, 자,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목적어라고 하면 얘들아 두 가지가 있어. 원래는 주어, 우리가 배웠는 건 뭐냐면 주어, 동사, 목적어라고 해서 동사의 대상이 되는 게 목적어였어. 그런데 그거 말고 문장이 막 이렇게 있고 전치사가 있고 뒤에 명사가 나오는 걸 보고 이 친구를 우리가 또 전치사의 목적어라고 얘기하기도 하거든. 그래서 묻는 정보가 묻고 싶은 게 전치사의 목적어 뒤에 나오는 내용이 궁금하면 밑에 있는 예문을 볼게. 제시카는요 went to the forum, 포럼에 갔습니다. 마이크와 함께 이렇게. 그런데 여기 있는 이 마이크를 없애버리고 제시카가 누구랑 갔는지가 궁금한 내용을 의문사로 만들 수도 있잖아. 맞지? 그것은 어떻게 쓰냐면 전치사는 문장의 끝에 오거나 의문사의 앞에 올 수 있다라고 해요. 그래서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목적어의 의문사인 whom으로 물어봐 주는 거야. 그래서 이 자리에 그냥 그대로 여기 일반 동사니까 do, does, did 이용해서 문장 만들어주고 요거 없앤 거 지우고 적는 방법 첫 번째. 두 번째는 여기 있는 원래는 여기겠죠. 여기 전치사가 맨 끝에 있지만 전치사를 맨 앞으로 빼버릴 수도 있다는 거야. With whom 앞으로 쭉 이렇게. With whom did Jessica go to forum? 두 가지 형태예요. 알겠어? 자, 해볼게. 자, 원래는요. She wants to speak to 누구누구 이렇게 했을 거야. 그녀는요. 누구누구에게 이야기하는 걸 원합니다 라는 문장인데 누구에게 이야기하는 걸 원하는지를 의문사로 만들어버리고 싶은 거거든. 그럴 때는 뭐 쓴다? 의문사 whom을 쓴다. 그래서 정답은 whom. 이 아니죠. 왜? <laughs> 왜, 얘들아. 맨 끝에 전치사로 이렇게 끝나야지, 만약에 whom이 되려면. 그런데 앞에, 자, 선생님이 다시 설명을 해줄게.
원래 있는 문장은 어떤 문장이었을 거냐면 she wants to speak to 누구누구 이 문장이었을 거예요. 자, 그녀는 누구누구에게 얘기하는 걸 원합니다라는 문장인데 여기 있는 전치사의 목적어가 뭔지 궁금한 거잖아. 그지? 누구에게 얘기를 하는 건지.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의문사를 앞으로 빼버리면 형태가 어떻게 되겠어? Whom she wants to speak가 아니고 whom하고 의문사니까 whom does she want to speak to 이렇게 되겠죠. 왜? 의문사 만들 때는 일반 동사 한번 보고 do does 있는 거 만들어줘야 되니까. 맞지? 자, 이렇게 되거나 이게 첫 번째. 아니면 두 번째는 어떻게? 여기 있는 전치사를 앞으로 빼버리거나. 그러면 형태가 두 가지가 될 수 있잖아. whom도 될 수 있고 아니면 to whom도 될 수 있고. 그러면 뒤에 나오는 문장의 형태를 한번 봐야 되네. 뒤에 한번 볼게. Does she want to speak 하고 뒤에 전치사가 있어, 없어? 없다, 그지? 그러면 전치사를 어떻게 했다는 거야? 앞으로 빼버렸다는 거네. 그래서 정답은 to whom이 되는 거예요. 알겠죠? 전치사가 있는지 없는지를 보고 결정하면 돼. 밑에도 봐봐. on이라는 전치사가 있어. 그럼 앞에 전치사가 따라올 수 있을까? 아니지. 정답은 which floor 이렇게. 알겠죠? 그래서 Grammar Plus 내용이었습니다. 자, 여기까지 우리 첫 번째 문법 시간이었고 나머지는 그거 컨셉 노트 필기 잘 하시고 그리고 워크북 문제 숙제하시면 되겠어요. 수고하셨습니다.